이 속으로 여러분을 초대합니다. 더블 치즈로 주시고요. 양상추랑 아보카도 넣어주세요. 아직 아무것도 못 먹었다고요? 네, 오늘 속련이라 숙제도 정신 없었거든요. 남 실장님 오셔서 바로 달리 왔어요. <laughs> 자, 근데 정말 괜찮으세요? 네, 손님도 없는데요. 뭐 진혁 씨 불편해요? 아니요, 전혀. 음 맛있다. 배고팠나 보다. 아 남실장님이 저 대표님 자리 태워주셨어요. 진짜? 예전에 장 비서가 그 자리 한번 타고 싶다고 했는데 절대 안 된다고 하셨는데. 나김신혁씨 자리로 온거 아닙니다. 우리 대표님 남자친구 모시러 온 거지. <laughs> 저 와서 좋죠. 알면서 굳이 물어요. 아, 라이브로 듣고 싶어서요. 제일 신나는 새해를 열었어요. <laughs> 아, 우리 차주님 신춘문예 응모해야 돼. 난나기 소리야. <laughs> 다시 가야죠. 내일 아침 아홉시 출근이니까. 내가 태워줄까요? 아니요. 버스 타고 자면서 갈게요. 네. 우리 심야 데이트 해볼까요? 심야 데이트? 네. 첫차 타고 가면 출근 시간 맞출 수 있어요. 아, 새해 첫날부터 근무구나. 내가 더 미안하네. 대표인데. 너무 피곤할 텐데. 아뭐 싫으면 지금 가고. 이것 봐 능척맞잖아. 대표님만 괜찮으면 영화 봐요 우리. 별로면 말고. 아니에요 다해요다 어차피 못할 것 같은데. 무슨 영화 봐요 우리? 글쎄요. 오늘 같은 날 자리가 있으려나? 혹시 보고 싶은 영화 있어요? 요즘 뭐가 있지? 잘 몰라요. 아또 제가 홍제동 박스 오피스를 또 <웃음> <웃음> 못하는 게 없어.